네, 그럼 먼저 인사부터 드릴게요. 배우님들, 감독님, 오늘 영화제에 오신 소감과 함께 인사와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우.천.사 만든 한제이 감독입니다.
끝인가요? <laughs>
주말 오전인데 이렇게 관객분들이 많아서 좀 놀랬고요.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나오나요? 네, 안녕하세요. 주영역 맡은 박수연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서 이렇게 상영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고 다들 재밌는 시간 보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권도부 주장 역할을 맡았던 김해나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영화는 오늘 <laughs> 맡아가지고 진짜 저도 오전이라서 이렇게 많이 계실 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laughs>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나 배우님 지금 금해나로 바꾸셨죠?
네, 금으로 바꿔서 저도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네네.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민우 역으로 출연한 김현목입니다. 정말 저도 지난번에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기회에 참여를 못했어가지고 사실 오늘 저도 관객석에 앉아서 그 영화를 2년 전에 촬영했던 영화를 같은 관객의 입장으로 재밌게 봤는데 민우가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도 저를 귀여워하면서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여쭤보려고 했는데 자화자찬하며 <laughs> 감상평 말씀해 주셨네요. 저희 오늘 주어진 시간이 아주 길지는 않아서 빠르게 진행해보려고 하고요. 관객분들 질문 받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이, 저희 이번에 질문하시면은 생각과자라고 사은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질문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준비하시는 동안 감독님과 배우님들께 짧은 질문 하나씩 먼저 좀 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감독님, 이 작품 저는 영화 보면서 되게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 거의 잊고 지냈던 저의 기억이 없는 10대 시절의 기억과 어떤 감정들이 약간 뭉게뭉게 떠오르면서 지나가고 했는데, 꼭 뭔가 배우들과 그 인물 속 인물들과 같은 경험을 해서라기보다는 이 영화에 약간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 이 작품 어떻게 구상하셨을지 궁금한데 담쟁이 이후에 두 번째 장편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 시간 준비하셨을지 당시의 마음 같은 것들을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천.사 같은 경우는 그 담쟁이가 서울국제여성영화제에서 상영할 당시에 그 해에 이제 피치앤캐치에서 상을 받은 작품이었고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하게 된 거고, 이제 원작 작가님이 따로 계세요. 그래서 작가님이 원작을 보여주시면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는 이 영화가 조금 더 사랑 이야기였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서 제가 이제 각색을 맡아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 영화가 누군가의 보는 분들로 하여금 첫사랑이 떠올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만든 영화라서요. 집에 가시면서 그냥 옛날에는 그랬었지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만든 영화입니다.
배우님들께는 캐스팅 제안 받고 어떠셨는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만인의 첫사랑이 있는가 하면 만인의 처음을 <laughs> 대변하는 캐릭터가 또 있기 마련인데 저한테는 이 세 분 다 되게 믿고 보는 배우거든요. 언제나 꾸준히 좋은 연기를 보여주시는 배우분들인데 평소와는 조금씩 다른 면들이 있는 캐릭터를 제안받으셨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수연 배우님 먼저 처음에 대본 받고 감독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이랬을 때는 좀 어떤 점에 끌렸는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께서 저의 <laughs> 두려움인데 <laughs> 저의 밝은 부분을 잘 보여주는 영화를 만들고 싶다고 해주셨고 배우 입장에서도 정말 감사한 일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하고 하게 되었었고 그리고 저도 오늘 영화를 같이 봤는데 남는 잔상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냥 주영이가 웃는 얼굴이 되게 많이 남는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아직도 그때 그 풍경이 너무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작업실이 조그맣게 있어요. 거기서 뭘 하다가 막 지쳐가지고 아, 나 때려칠까 이러고 누워 있었는데 <laughs> 전화가 와가지고 해나야 너와 정말 잘 어울리는 역할인데 캐스팅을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니 저는 이제 운동도 좋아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 근데 19살이야. 그래서 너무 잠깐 정적. <laughs> 그래서 내가 괜찮을까? <laughs> 근데 괜찮아. 이러면서 일단은 끊었어요. 그래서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시나리오 보고 웃지 말자. 웃지 않는 캐릭터로 <laughs> 만들어보자 하면 좀 숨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액션을 너무 좋아하고 과정이 너무 재밌어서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배우님들 실제로 태권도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무래도 또 주장이니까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서 훈련을 많이 했는데 저희 태권도 부원들이 진짜 잘해요. 몸도 너무 다 잘 쓰고 그래서 저는 옆에서 좀 그거에 받아서 경쟁하면서 <laughs> 아, 더 잘해야지. <laughs> 역시 어린 친구들을 이길 순 없지만 <laughs> 네, 정말 열심히 재밌게 했었어요. 그래서 태권도 부원 사이도 너무 좋았고 네, 즐거웠습니다.
네, 19의 주장. 네, 좋습니다. 현목 배우님은요?
저는 우선적으로 민우라는 캐릭터의 깐죽거림 그런 것들이 참 재미있게 잘 읽혀졌었고, 그다음에 이제 시나리오 내에서 주어지는 99년의 시간상의 매력도 이제 촬영을 해볼 수 있는 어떤 배우로서 되게 재미있을 것 같은 요소가 됐고, 이후에 이제 사실 누나랑도 그렇고 수연 배우랑도 그렇고 그 전에 이렇게 기회가 생겼을 때마다 같이 작품을 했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더군다나 우.천.사에서 민우가 주연과의 어떤 그 찐친 모멘트, 찐친 케미를 잘 이렇게 이미지를 구현해내는 거에 있어서 수연이랑 같이 하게 된다라는 걸 이제 추후에 이제 듣고 알게 되었을 때 더 촬영하는 그 순간들이 되게 재밌었고, 진짜로 촬영 그 이상의 어떤 시간들로 채워졌던 게 이제 이번에 영화 보기 앞서서 이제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 같이 이렇게 보면서 그 당시를 회상해 보니까 되게 재밌게 했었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역시 그 두 분은 수연 배우님하고 현목 배우님은 원래 친하셨어요? 아니면 이 작품 통해서 더 뭔가 가까워진 걸까요?
이제 수연이는 기억 못할 것 같은데 저는 되게 친해요. 그쵸? 아니 기억 못하는 에피소드가 뭐냐면 어느 정도의 찐친 사이냐면 가스레인지를 기억해요?
여기서 딱 확실하게 말하기로
아 진짜? 아니 어떤 보답이 없길래.
현목이네 집에 있는 가스레인지를 안 쓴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걸 받아서 쓰고 있거든요.
네.
<laughs> 지금도 쓰고 있어요.
지금도? 한 5, 6년 전쯤에 줬던 것 같아요. 아, 작동이 잘 되나요?
둘이 당근을 한 사이군요.
네, 그때 당시 동네 친구였었는데 그때 예.
나눔이었어요. 어떤 다른 대가 없이.
당근 아니고.
네네네. 아, 작동은 잘 되나요?
아, 예, 예, 예. 너무 감사하게 쓰고 있어요.
아, 네. 나름 브랜드였던 것 같은데, 그쵸? 2구인가 3구짜리 좀 큰 사이즈. 예. 그 정도로 가스레인지 어떤 막 이렇게.
그래서 제가 현목이 moderator도 해주고 그랬었습니다. 네, 네, 배우전 moderator.
아, 맞아, 맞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서로
네네.
서로
빚진 거
맞아, 맞아, 맞아.
까먹었어요.
털어내는 중인 것 같은데.
아, 네. 되게 시간 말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둘이 실제로 친한 줄 모르고 캐스팅했는데 실제로 친하다 그래서 신기했어요.
좋네요. 두 분. 네?
작품을 같이 하셨었던 거는 얘기를 안 하시길래.
아, 작품 같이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작품에서 만났어요.
예.
네.
작품도 한 2개, 3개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작품에서.
네, 가스레인지 주고 moderator 해주고 작품도 같이 한 사이로 정리가 되면 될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앞으로 <laughs> 영화 얘기 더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관객분들 질문 받아볼게요. 자리에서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갈 텐데 여기 두 분 손 들어주셔서 먼저 위에 계신 분 하고 아래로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선은 영화 너무 잘 봤고 아까 19살 역할이 좀 애 싶으셨다고 하셨는데 진짜 그 시대에 살고 있는 18, 19살 같아서 너무 몰입 잘 되게 봤었고요. 영화 보는 내내 궁금했던 게 왜 이제 하필 태권도라는 운동이 되었는지, 이게 원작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원작에서도 태권도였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작가님 오늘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작가님이 태권도 선수 출신이시고요. 그래서 원작에서 자연스럽게 태권도 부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작가님 오셨어요? 안 오셨죠? 네, 좋습니다. 아래에서도 손 들어주셨거든요.
예, 그 작품에 그 밀레니엄이라는 게 그 약간 중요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어디 뭔가 상징하는 바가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이게 원작에서는 사실 92년, 3년 요 정도였는데 제가 99년으로 바꾼 이유는 99년도에 진짜 Y2K 종말론이 엄청나게 퍼져 있었거든요. 그때 한두 번씩은 진짜 지구가 멸망하면 어떡할 거야? 라는 얘기들을 많이 나눴던 것 같아서, 그리고 연인들 사이에서는 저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 죽게 되면 어떡할 거야? 그게 사랑에 있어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목과도 연관이 되고 그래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해나의 전광판이 등장했군요. <laughs> 배우님들은 Y2K 어떻게 약간 99년, 2000년 그때 기억이 있으신지 궁금했어요. 지금 이번 작품 하면서 다시 떠올렸을 땐 좀 뭐가 생각나셨는지.
아니, 모른 척을 하는 것
근데
<laughs> 그니까
같아가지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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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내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막 한참 제가 되게 어린 나이에 기억에 남아있는 그 장면은 은행들이 그 연말에 99년 12월 31일이었나? 그때 한 4시간 좀 일찍 문 닫고 닫았었는데 그 이유가 이제 컴퓨터가 여기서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이제 전자가 99에서 00으로 전환 못 시킨다 그래가지고 은행 하면은 이제 그리고 다들 그 당시에 이제 그래도 은행에 입사하실 정도면은 이렇게 공부 꽤나 하신 분들인데 그거를 다 프린트 해가지고 자료가 날아갈지 모르겠다라는 그 염려 때문에 막 다 그 12시간씩 프린트 다 이제 고객 정보들 이렇게 했는데 웬걸 0으로 잘 넘어갔다. 이렇게 그것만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네.
어렴풋한 기억이라기엔 상당히 구체적인 <laughs> 기억이 남아있네요. 해나 배우님하고 수연 배우님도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저는 생각보다 아마 초등학생 6학년 때여가지고요. 그때 막 러브짱 이런 거 엄청 유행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거 판매했거든요. <laughs> 친구들한테. 친구들이 귀찮아하는 애들이 러브장 쓰고 싶은데 귀찮아가지고 저한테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하면 조금 바꿀. 그때 막 그런 거 썼던 거 기억나요. 내일 질과 멸망하며 사과 한 그루를 심는다. <laughs> 너무너무.
아, 이런 에피소드를 말해야 되구나. 아, 죄송합니다. 은행 얘기를 왜 갑자기 하고.
러브짱이 있었군요. 소연 배우님은요?
저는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오.
그럼 이때 어떤 영화에 삽입된 노래나 이런 것도 기억에 없는 노래였어요?
<laughs> 네, 저는 다 잘 몰랐어요. 오히려 IMF는 기억이 나는데 정말 그때 당시는 잘 기억이 안 남아있어요.
너무 젊은
저희랑 좀
의심하셨지만
척해.
네, 저희랑 앞자리가 다르지 않나요?
아니요,
아닌가?
왜 젊은 척해요?
맞아.
아니야, <laughs> 기억력이 안
이상하다. <laughs>
현목이랑 수연이랑 동갑인데 지금.
아, 진짜 왜 그런 척하는 거야?
은행을 기억한 사람만. <laughs> 좋습니다. 다음 질문도 이어서 받아볼게요. 여기 중앙 오른쪽에서 손 들어주셨어요.
네, 영화 잘 봤고요. 정말 행복하게 영화를 봤습니다. 왜 이렇게 행복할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 그 남성적인 문화 속에 알게 모르게 눌려있던 그런 감정들이 다 이렇게 저도 끄집어지면서 아, 그렇지. 여성들은 여성들을 저렇게 볼 수 있지. 여성들은 저런 걸 하고 싶어 할 수 있고 여성들은 할 수 있다. 이런 어떤 자신감과 이렇게 용기가 확 솟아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아요. 아, 목소리가 다 떨리네요. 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떻게 보면 그 여성들의 사랑에 초점을 좀 맞추시고 하셨는데 어떤 제도적인 학교나 뭐 교육이나 가족 속에 묻혀있는 어떤 여성들의 얼굴, 여성들의 감정이 어떻게 보면 그런 남성적인 캐릭터, 남성적인 제도와 대립이 되면서 이렇게 끝까지 쭉 가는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구성이나 이야기의 메시지, 그리고 또 행복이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예를 들면 그 이모가 그 여성을 사랑했었다라든가 아니면 그런 사랑들을 위해서 내주는 또 어른들이 내주는 품들 속에서 또 이야기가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감독님이 또 보여주는 대안적인 세상의 모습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구성이나 주제 면에서 감독님께서 좀 더 하시고 싶으셨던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뒤에 질문 먼저 대답을 드리면, 이모도 여자를 사랑했다라는 게 잘 드러날까라는 고민이 시나리오부터 있었는데 그걸 잘 캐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세대별로 어쨌든 동성에 대한 생각이나 뭔가 사회적인 시선이 달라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모 시대에는 그게 더 힘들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지와 주영의 사랑을 봤을 때 예지를 있는 그대로 응원해주고 주영이한테 그게 연민이 아니라 사랑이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어른이 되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세대 간에 이어오는 그런 얘기를 더 넣고 하고 싶었던 거는 앞으로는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면에서 좀 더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걸 그렇게 구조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답변이 되었을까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도 이어서 받아볼게요. 여기, 네, 중앙에서 손 들어주셔서 손 한 번만 다시 들어주실래요? 네.
영화 끝나고 생각이 들었던 게 그 2000년대 이제 넘어가고 나서 그 배우들 분들이 어떻게 살고 있을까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그 극중 캐릭터들의 그런 미래 하고 배우분들이 각자 생각하시는 그 캐릭터들의 미래가 궁금합니다. <laughs>
이거는 감독님이 아니라 배우님들 먼저 좀 이야기를 <laughs> 듣고 가볼까요? 네, 수연 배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이 엔딩에 대해서도 믿고 싶은 사람 마음대로 믿고 있잖아요, 지금. 어떻게 믿고 계신지, 어떤 미래를 그리셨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저번에 다른 GV에서 얘기하다가 깨달은 건데 <laughs> 저는 주영이 성격이 하고 싶은 걸 다 하는 친구잖아요. 그래서 거침이 없고 하고 싶은 일을 다 그냥 해내는, 그렇게 앞에 고민의 과정이 없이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예지를 다시 만날 거라고 생각해요.
고민의 과정 없이라는 말이 너무 <laughs> 고민 좀 해요.
그치만 마음이 있으니까 그걸 무시하거나 저버리지 않을 친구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는 마지막 씬을 진짜 예지를 봤다라고 생각하고 찍었거든요. 근데 예지 역을 했던 이유미 배우는 그 장면이 판타지나 동화처럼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촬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예지는 되게 환하게 웃고 저는 만났을 때 뭉클함을 담고 있는 부분이 있는 건데, 저는 주영이가 아직 저렇게 사랑하고 있으면 당연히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해나 배우님.
그거까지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laughs> 이제 조금 변했잖아요, 주장이.
나중에 일단 태권도 사범 정도는 됐을 것 같고요. <laughs> 사범님이 돼서 그 어린 친구들에게 좀 정의감을 가르쳐주는 <laughs> 좀 그래도 조금은 나은 어른이 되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목 배우님 상상해 보셨나요?
네, 상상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그 지은이랑 그 혹시 마지막에 네, 지은이랑 뭐 2년 넘게 열애 중이지 않을까.
정말요?
연애 중, 네, 이렇게. 네?
롯데리아 갈 때마다 <laughs> 뭔가 새로.
근데 이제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제 좀, 그만 좀 이렇게 좀 하고, 예. 2년 동안 좀 이렇게 장기 연애 하는 <laughs> 민우였으면, 예, 그렇게, 예, 희망을 해봅니다.
네, 감독님 그렇다고 하는데 어떻게 <laughs> 생각하셨어요, 감독님은?
네. 그것까지는 사실 생각해 본 적이 없고요. 네. 저희끼리 그 얘기를 했었어요. 나중에 이제 이모 집에서 다 같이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한 적은 있는데, 보시는 분들마다 결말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도 이어서 받아볼게요. 저기 맨 뒤에서 손 들어주셔서 마이크 드릴게요.
아, 네. 영화를 보면서 계속 그 배우분들의 웃는, 그 나오시는 분들의 웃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게 찍힌 것 같아서 너무 잘 봤고요. 저는 김현목 배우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다른 지구종말 vs 사랑? 이런 작품에서도 보면 캐릭터가 굉장히 되게 사랑에 서툴면서도 찌질한데 귀여운 모습을 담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현목 배우님 본체에 뭔가 좀 닮은 구석이 많아서 그렇게 표현을 잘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냥 연기를 잘하셔서 표현을 잘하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떻게 답해도 좋을 질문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질문 주셔서. 어떤 이 round shoulder 이게 좀 큰 작용을 하고 있는 거라 생각하고, 저는 이게 그냥 서 있는데 어떤 구부정한 이 자세가 어떤 민우스러운 그 찌질한 모먼트를 잘 <laughs> 발산하는 게 아닌가 싶고, 개인적으로는 굳이 비슷한 점을 찾아보자면 어떻게 보면 우리 영화의 이야기랑도 좀 맥을 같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어떤 일종의 항상 어떤 사회가 이렇게 정의해놓은 규범 체제를 쉽사리 확정짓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 그거를 늘 개인적인 김현목으로도 계속해서 부단히 나름 노력을 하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민우 혹은 지구종말 사랑에서의 인물들을 이렇게 구현해내는 거에서도 조금 도움이 됐으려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질문도 이어서 같이 받아볼게요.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도 되게 궁금한데 감상도 같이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앙에서 손 다시 한 번만 들어주실래요?
네, 안녕하세요. 그 영화 너무 잘 봤고요. 약간 되게 세심하고 다정하게 담백하게 뭔가 영화가 진행되는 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근데 뭐 무거운 주제들을 되게 솔직하게 잘 이야기해 주신 것 같아서 되게 좋게 봤고요. 제가 좀 궁금했던 점은 그 결말에서 갑자기 시대 배경이 바뀌면서 이제 연출이 되는데 그걸로 감독님이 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는 뭔지 배우분들이 찍으셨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고 찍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감독님 먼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주영이가 그렇게 시간이 지난 후에도 예지를 계속 그리워하고 그리고 예지를 만났던 그 기억으로 인해서 좀 더 단단해지고 저는 집에서 독립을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독립해서 이제 태권도장에서 일하면서 혼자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그리고 싶었고요. 아직까지 둘이 못 만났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수연 배우님 아까 해주셨던 이야기랑 좀 연결될 것 같은데 덧붙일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나레이션이 저한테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 부분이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는 씬이어서 전 결말이 되게 좋았는데, 주영이가 되게 여러 관계 속에 있잖아요. 어머니, 엄마, 친구, 민우, 태권도부 다 성희, 예지 다 있지만 그 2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좀 혼자가 됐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혼자 독립도 하고 자기 생계도 꾸리면서 조금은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는 씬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네요. 혼자 잘 지내야 둘도 셋도 가능하다 <laughs> 이런 말같이 들리기도 하는데 시간이 빠르게 지나서 이제 마지막 질문 딱 하나 받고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혹시 마지막으로 질문해 주실 분이 계실까요? 네, 저기 쪽에서.
우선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제가 궁금한 건 워낙 첫사랑이라는 이 이야기를 다룬 거잖아요. 그래서 첫사랑이고 특히나 예지와 주영이의 나이대에서는 처음 느끼는 감정일 수 있고 주변에서는 헷갈리는 거라고들 하는데 주영이가 예지에게 느끼는 감정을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단번에 확실할 수 있었던 이유나 계기가 있었을까요?
이 질문이 항상 나오는데 저는 사랑을 해본 사람이라면 사랑과 우정의 감정은 너무 확실하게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해서 주영이는 더 자신한테 솔직하고 자기 감정에 되게 충실한 아이기 때문에 그런 혼란을 겪지 않는 캐릭터로 설정을 했습니다.
저는 약간 예지가 골목에 경찰차 장난감 들고 등장할 때 저에게 올해의 등장신으로 꼽을 만한 신이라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저 순간이다 약간 이런 생각했었는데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많이 나눠봤고요. 저희 끝으로 배우님들과 감독님 마지막 인사 들으면서 자리 마무리 해볼게요. 이거 감독님부터 하시죠. 네.
이른 시간에 이렇게 영화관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거나 인상 깊게 보셨다면 꼭 SNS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연 배우님.
네, 저는 전주영화제 때 보고 오늘 두 번째로 같이 상영을 봤는데 다시 보니까 되게 다시 보이는 씬들이 많아서 태권도부 씬에서 이렇게 막고 있는 씬에서도 되게 눈물이 나고 너무 슬펐어요. 그래서 다 저는 제 사랑 얘기만 <laughs> 보느라 또 태권도부를 못 봤구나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혼자 다시 보니까 또 재밌었어요. 그래서 오늘 만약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번에도 한 번 더 관람을 시도해보시는 걸 한번 권해드립니다.
네. 정말 주영이 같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해나 배우님.
네, 갑자기 제가 칭찬받은 것 같아가지고. 근데 태권도부 분들이 이렇게 손잡고 있을 때는 저는 사실 안에서 성이랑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좀 얻어먹는 게 <laughs> 왜냐면 우리 태권도 부원들이 단체로 하는 신들이에서 항상 제가 어제 주장이다 보니까 뭔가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한 거에 비해서 우리 태권도 부원들이 만들어준 무드나 이런 것들이 너무 크고 정말 열심히 하고 너무너무 제가 봐도 너무 예뻤어요. 거의 저보다 10살 정도 어린 <laughs> 친구들이 많아서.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의 공을 제가 너무 <laughs> 이렇게 자꾸 그런 것 같아가지고 그 친구분들에게, 우리 배우분들에게도 너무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이런 영화에 출연하게 돼서 저 너무 영광이거든요, 요즘. <laughs> 네, 그리고 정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성영화제 끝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도 관심 갖고 놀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딱 2년여 전에 이제 촬영하고 진짜 현장에서 물론 이제 민우로서 민우의 그 신들이 너무 즐겁고 재밌어가지고 촬영이 아닌 진짜 친구들하고 같이 노는 느낌으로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영화를 정말 정말 보고 싶었는데 전주 때 참여를 못하고 오늘 이 자리에 같이 객석에 앉아가지고 영화를 보는데 진짜 재밌었습니다. 다들 바쁘신 와중에 주말 오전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자리 채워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영화 봐주시고 또 점심시간까지 놓치면서 대화 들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이랑 배우님들 먼저 퇴장하시고 나면 관객분들 퇴장 도와드린다고 하거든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